안녕하세요. 그루밍 공식 시즌2의 SD 애견 미용학원 원장 최미경입니다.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시추 알머리컷 영상은 잘 보셨나요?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오늘 제가 미용할 아이는 노마 줄리 견사의 베들링턴 테리어 바리안입니다. 베들링턴 테리어는 털갈이를 잘 하지 않고 모질이 워낙 얇은 견종이기 때문에 빗질과 미용을 주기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털이 쉽게 엉키고 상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게 미용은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우리 바리안과 함께 미용을 시작해 볼까요? 자, 지금부터 베들링턴 테리어 얼굴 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얼굴 컷을 시작하기 전에 tassel을 먼저 만드는 법을 보여드릴게요. 베들하면 tassel이죠. 처음부터 역으로 밀게 되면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정으로 밀고 라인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역으로 정리를 해줍니다. 엄지손 하나만큼을 잡으신 다음에 확실히 아이에게 이제 미용을 할 거야 라고 알려주고 정으로 밀어주시는데, 귀는 굉장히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살살 조심해서, 자, 제일 중요한 건 손바닥의 역할이에요. 손바닥으로 잘 잡아서 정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밀 때 귀를 너무 잡아당겨서 밀게 되면 생각보다 더 위로 밀리기 때문에 약간 여유를 갖고 결대로, 그래서 내가 삼각형 모양을 잘 잡았으면 다시 역으로 깨끗하게 밀어주시는데 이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귀를 뒤집어서 귀 안쪽도 밀어줍니다. 귀 안쪽은 저 같은 경우엔 되도록이면 정으로 그냥 밀어줘요. 자, 끝에 미용하실 때 특히 상처 안 나게 손으로 잘 받쳐서 끝에까지 깔끔하게. 피부가 두 겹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특히 상처가 제일 잘 납니다. 그래서 정말 조심해서.
저는 지금 클리퍼 날로 밀지만 가위를 사용하셔도 돼요. 숫가위 같은 걸로 이렇게 털 빼서 끝에만. 요것도 당연히 조심해서 하면 이렇게 tassel이 완성이 됩니다. 그 다음에 귀 끝에는 본인의 취향이신 것 같아요. 자, 일자 가위로 싹 이렇게 예쁘죠? 자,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길이감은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길게 하셔도 되고 좀 짧게 하셔도 되고, 아이가 물을 많이 먹거나 뭐 움직이는데 많이 불편하면 조금 짧게 해줘도 되고, 나는 이 타셀 장식털이 좋아 그러면 조금 길게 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배들의 예쁜 라인인 넥라인하고 얼굴의 사이드 측면 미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넥라인 미는 길이감은 아이 흉골단에서 Adam's apple의 절반 그 정도쯤 잡아서 밀어주시면 되고요. 아무래도 목이 길어 보여야 되는 견종이잖아요. 그래서 목을 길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U자로, 자, 목을 밀 때도 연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조심해서, 자, 가운데 중심선 먼저 밀어서 아래 턱까지 쭉 아래 턱까지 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측면은 귀 라인보다 살짝 뒤쪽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보통 평균적으로 배들 미용하시는 분들이 다 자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배들 특성상 얼굴이 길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입라인, 눈꼬리, imaginary line, 그 다음에 귀 이렇게 선이 지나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입술 라인보다 살짝 위에까지만. 목을 미실 때 나는 삐뚤삐뚤 대각선으로 자꾸 밀려요 하시는 분들은 클리퍼 날의 끝부분을 선을 긋듯이 먼저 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밀어주시면 돼요. 여기 입술 라인도 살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클리핑 미용하실 때 피부를 바짝 잡아당겨서 밀어주셔야 상처가 안 납니다. 피부를 당겨서 깨끗하게. 그 다음에 요 입술 라인이 굉장히 지저분해지고 관리하기가 힘들잖아요. 클리퍼 제일 긴 날로 코 사이즈만큼만 빗듯이 이렇게 툭툭 빗듯이, 이렇게 빗질하듯이 여기는 이렇게 밀어주시면 깔끔하죠? 얼굴 미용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위에서도 봤을 때 일자, 옆에서도 봤을 때 일자가 될 수 있게 정리를 하는데, 제일 먼저 앞에 입술털을 코 앞으로 끌어와서 잘라줘요. 모서리 부분을. 요 콧물털도 정리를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코밍을 잘 하셔서 입술 라인에서 측면까지 먼저 잡아주세요. 이때 요술가위 쓰셔도 되고 숱가위 쓰셔도 되고 민가위 쓰셔도 되고. 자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측면, 얼굴의 측면을 정리를 할 건데요. 자, 가위를 세워서 일자로 귀 앞까지 쭉, 꼭 앞에서도 보시고 옆에서도 보시고. 자, 이때 내가 시저링하는 부위에 덮여있는 털을 이때 밀어주시면 돼요. 아까 덜 밀었던 부위를 이때 밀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딜 정리할 거냐면 눈을 정리할 거예요. 미용을 할 때 여러 가지 타입이 있는데 눈이 다 보이게 이렇게 만드시는 분도 있고, 또는 이제 쇼미용 쪽으로는 눈이 살짝 보일 정도로 삼각형으로만 따기도 합니다. 저는 삼각형으로 따는 걸 보여드릴게요. 눈털을 내려서 미니 커브 가위로 먼저 일자로 잘라주세요. 앞에 쪽 털을 살짝 밀어서 삼각형으로 해주신 다음에 중요한 거 하나 남았어요. 이제 연결해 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돌려서 연결을 해줄 건데 너무 많이 파시면 안 돼요. 이렇게 해서 그대로 커브의 각도대로 그대로 이러면 끝입니다. 자, 눈 앞에 털 일자로 따주고 그 다음에 끌어와서 삼각형으로, 그리고 나서 정리만 해줍니다. 그 다음 베들의 가장 중요 포인트, indentation부터 크라운까지. 자, 여기 크라운은 베들의 가장 정점, 이 크라운의 정점은 귀 앞에서부터 올라간 선입니다. 그래서 여기를 가장 정점으로 보시고 일자로 곧게 잘라주시는데, 잘못하다가 그냥 뒤까지 굉장히 짧아지게 자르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top line 쪽 자르실 때는 옆에서 꼭 확인하셔야 돼요. 옆에서, 옆에서, 그리고 다시 combing, 그리고 측면 머리 쪽으로 갈수록 살짝 모아지는 느낌으로. 시작점은 코입니다. 코에서부터 각을 없애면서 귀 앞 라인이 정점이 되게, 그리고 이 목 뒤 라인은 자연스럽게 이어주시기만 하면 돼요. 시선을 너무 한 군데만 두지 마시고 좀 멀리서도 보시고 여러 방향에서 보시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멋있죠? 자, 이렇게 베들 얼굴 컷을 해봤습니다.
오늘 미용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어떠셨나요? 견종에 따라 미용 방법이 쉽거나 어려운 차이가 분명히 있겠지만 꼭 천천히 꾸준히 연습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. 경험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초보자분들도 아주 멋진 미용을 직접 할 수 있겠죠? 혹시나 영상을 보시다가 이해가 되지 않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 아시죠? 그루밍 공식 시즌2 최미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지금부터 베들링턴테리어 얼굴 컷을 보여드리도록